혼자 여행 정말 강추드리고요. <laughs> 왜냐하면 살아남기 위해서 영어를 씁니다. 그리고 외롭기 때문에 옆 사람한테도 말을 건다든지 뭐 투어를 신청했었을 때도 어, 자연스럽게 사람들을 만난다든지 하면서 영어를 쓸 수 있는 기회가 되게 많아요. 어, 만약에 나는 그런 여력이 되지도 않고 한다라고 하시면 한국에서도 충분히 다양한 모임들 어, 많이 찾아보시면 있거든요.
먼저 meetup 닷 컴이라는 사이트예요. 다양한 주제의 모임들이 있고 골라서 조인하시면 돼요. 내 관심사에 맞는 모임에 나가면 더 할 얘기가 많더라고요. 그리고 TimeLeft라는 어플이 있더라고요. 이거는 수요일 저녁마다 진행이 되는데 모르는 사람들 다섯 명과 매칭이 돼서 저녁을 같이 먹고 대화를 나누는 겁니다. 본인의 성향, 나이 이런 거 고르는 게 쭉쭉쭉 나오고요. 마지막에 사용 언어를 고르도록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이때 영어라고 고르시면 한국인과 외국인을 적절히 섞어서 저녁 모임을 만들어 준다고 하니까 한번 try 해보셔도 재밌을 것 같아요. 근데 나는 아직 초보고 여러 명 있는 자리에 나가는 게 부담스럽다라고 한다면 일 대일로 시작하는 걸 추천드립니다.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게 일 대일 수업이겠죠. 요즘에는 진짜 오프라인, 온라인에서 쉽게 일 대일로 수업을 들을 수 있는 것 같아요. 혹은 일 대일 언어 교환도 있어요. 언어 교환 어플 되게 많은데요. 제가 써본 거는 헬로우톡 어플이었어요. 어, 그런데 연령대는 좀 낮은 편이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. 그래서 하나 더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이 범블 앱을 한번 이용해보세요. dating 앱으로 굉장히 많이 알려져 있는데 이 어플 안에서 dating 모드가 아니라 비에프에프 모드를 고를 수가 있습니다. 말 그대로 그냥 친구를 찾는 모드예요. 한국에 사는 외국인들도 정말 많으니까 프로필 작성하시고 거기에 언어 교환 원한다 이렇게 써 놓으시면 맞는 상대를 찾기가 훨씬 더 수월하시겠네요. 저도 이 범블 비에프에프 모드로 친구를 사귀었고 어, 지금 언 일 년 정도 계속 인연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
그리고 저는 아르바이트도 했었어요. 대학교 때. 컨벤션 아르바이트라고 해서 거기 막 국제회의, 국제전시 이런 데서 영어를 쓸 수 있거든요. 저는 그 아르바이트 하면서 외국인도 되게 많이 만나고 영어를 쓸 수 있고 또 돈도 버니까 저 정말 일석이조더라고요. 네.